반가운 얼굴도 많이 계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친한 언니 소개로 먹게 되는데 제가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평상시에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 운동을 싫어하고, 근데 이제 내가 믿는 언니가 먹어보라고 해서 먹었는데 정말 저도 2주 되니까 편두통도 없고, 그 다음에 제가 혈압도 약간 경계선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그 콜레스테롤 약을 타러 가갖고 혈압을 그냥 쟀어요. 근데 정상 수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까이 있는 동생한테 야, 이거 신기하다. 이거 봐봐. 제가 그 종이를 가지고 갔어요. 보여주니까 동생도 이제 약간 50대가 되니까 혈압이 나왔던가 봐. 근데 이렇게 잘 안 믿거든요. 저보다 야무져가지고. 근데 그 종이를 보더니 어? 언니가 좀 좋아진 것 같으니까 솔깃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저보다 저는 이제 엄마가 건강하게 낳아줘가지고 콜레스테롤하고 이제 혈압만 약간 경계선이 있었는데 편두통하고 그게 이제 저는 효과를 받고, 동생은 저한테 말을 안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구부러지질 않았대요. 이게 이제 저한테 말을 못 한 거야. 아무리 형제지간이어도. 근데 그걸 먹고 2주 딱 되니까 손이 이게 구부러지고, 저한테 최근에 말하는 것은 뭐라고 하냐면 잠을 잘 못 잔 날이 있대요. 그러면 그 다음날 가서 나는 이제 오늘 죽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이제 몸이 힘드니까. 근데 요새 날은 하나도 일상생활이 걱정이 안 된대요. 몸이 가뿐하고 이렇게 체력이 밑받침이 되니까. 그래서 저는 오토십 하라는 말을 안 했는데 정말이에요. 핸드폰을 들고 와고 이거 어떻게 가입해야 돼 하고 물어볼 때까지 제가 기다렸거든요. 저는 이제 제가 사서 줘야겠다는 마음만 있었는데 본인이 그렇게 물어봤는데, 이제 제가 느낄 때는요, 주변 사람들이 저를 보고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몸이 가벼워지고 조금 예뻐지고 <laughs> 그 다음에 말하는 것도 뭐 비염도 없다는 둥, 나 머리가 안 아프다는 둥, 이게 예를 들면 몸도 가볍게 움직이고. 근데 어제 일어난 일인데 저 가까이 있는 지인이 저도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하는 거죠. 왜 먹으려고 그래? 30대인데 좀 더 이따 먹어. 난 50대니까. 그랬더니 아니 제가 비염이 심하다고. 근데 제가 하는 얘기를 들었던가 봐요. 그래서 제가 언니가 말한 대로 느낀 것은, 아, 이건 진짜 건강 전도사고 저도 이제 신앙인이니까 아, 이런 내가 이렇게 사람을 살리는 어떤 그런 것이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그냥 오토심만 해야겠다, 언니가 이렇게 소개해 주니까 하고 왔는데, 여기 와서 이제 선배님들이 말한 대로 참석하고 들어보고 하라고 하는 대로 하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됐고, 이제 좀 기분이 진짜 좋아요. 하루하루가 행복해요. 이상입니다.